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TQQQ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으며 앞으로의 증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총 일곱 가지 전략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OXL, FNGU, BULZ 여전히 매수 유효하다고 생각이 되고 분할 매수 시점 보도록 하겠으며 애플, 구글, 아마존 등 관련해서도 이제 빅테크 기업들 아, valuation이 점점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매수가 유효하다. 특히나 애플은 지금 계속적으로 목표가가 이백 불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아, 지금 현재 매수를 하게 된다면 현재 가격에서 대략적으로 아, 목표치 예, 도, 도달을 했을 때 십오 퍼센트 정도는 상승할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자 중에는 환불 급하십시오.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저의 주관적인 분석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미주올 멤버십 혜택 정리해드립니다. 열성팬, 술 한잔 특급팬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으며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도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매수 매도 종목들 그리고 이렇게 델타항공, 보잉 관련해서도 얘기를 해보았고 어, 여러가지 얘기들 그리고 주식, 주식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현재 뉴스들 관련해서 올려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미국 증시 앞으로의 전략 일곱 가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중소형주, 적자 기업 이런 기업들을 특히나 이제 중소형주 이제 비중과 적자 기업에 대한 비중들이 많으신 분들 꼭 최소화를 이번 연도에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너무 많은 이제 비중을 가져가는 것은 좋지 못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현금 비중 이십 퍼센트 최소 확보는 반드시 필요해 보이고요. 어, 지금 현재 제가 오늘 투표를 간단히 올렸었는데 이렇게 미주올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투표를 올렸었습니다. 대략적으로 이천백 분 정도 이제 투표에 참여를 해주셨고, 예, 투표 결과를 보면은 지금 현재, 어, 영에서 영에서 십 퍼센트 정도, 지금 영 퍼센트가 이십오 퍼센트, 지금 현재 영에서 십 퍼센트가 삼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영에서 십 퍼센트대가 지금 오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어, 주식 비중이, 현금 비중이, 주식에서 현금 비중이 이렇게 없으시다라고 이제 투표를 해주었고요. 그 중에서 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이십이 퍼센트, 뭐 오십 퍼센트 이상도 십사 퍼센트가 있지만 그래도 대부분의 이제 분들이 지금 현재 영 퍼센트거나 영에서 십 퍼센트 사이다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현금 비중을 좀 더 늘려가는 게, 혹시라도 제 채널을 모니터링하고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현금 비중을 어느 정도 이십 퍼센트까지는 확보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특히나 십 년물 국채금리를 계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일 점 팔 퍼센트대나 일 점 팔 퍼센트, 어, 넘기 직전 아니면 일 점 팔 퍼센트대를 넘어서는 순간부터는 현금 비중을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더 가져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성장주 가치주의 비중 조절. 제가 이전에 영상들에, 영상들에서 보시면 계속적으로 성장주 관련해서는 이제 비중을 칠십 퍼센트 이상은 유지하는 게 맞다. 기술주 성장주 관련해서는 대부분의, 어, 지금 포트폴리오를 성장주 위주로 가져가는 게 맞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었는데, 올해는 이제 상황이 좀 달, 달라서 성장주와 가치주 좀 오 대 오 비율, 어, 최소 오 대 오 비율은 가져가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 여러분들이 일단은 지금 현재, 어, 본인들의 포트폴리오를 꼭 점검을 하셔서 이 성장주와 가치주 비중이 어떤지, 그리고 중소형주를 얼마나 포지션을 들고 있는지, 혹시라도 가지고 있는 기업 중에 적자 기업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현금 비중이 얼마나 되는지도 꼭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변동성 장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변동성 장세에서도 어, 어느 정도 이제 단타나 스윙 트레이딩으로 TQQQ, SOXL, FNGU, BULZ, 비엔케이유 관련해서 계속 매수 매도 유효하다고 생각이 되고, 추가적으로 이런 변동성 장세에도 어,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는 어, 먹을 수 있는, 그러니까 이득을 볼 수 있는 자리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여전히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유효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이제 미국 주식을 계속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데, 저는 앞으로 이십 년간은 큐큐큐, 에스피와이에 계속적으로 아, 장기 투자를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상태이고 할 예정이고요. 큐큐큐, 에스피와이 그리고 SOXX 반도체, 아, 필라델피아 지수 관련해서 이렇게 세 개 종목들을 보시면서 이티에프를 장기 투자하는 게 아직도 유효하다. 아, 큐큐큐, 에스피와이 지금 현재 시점에서 뭐 이십 년 후에 봤을 때 최소 몇백 프로, 몇천 프로가 올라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어, 저는 연금 펀드와 아이알피 계좌를 통해서 이 큐큐큐, 에스피와이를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절세 효과도 같이 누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로는 이제 reopening주 종목 비중 확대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혹시라도 reopening주 없으신 분들은 꼭 가져가는 게 맞다. 그리고 현재 비중이 적으신 분들도 이 지금 현재 reopening주 비중을 좀 더 가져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 대표적으로는 이제 항공주, 어, 보-, 보잉이나 델타항공 계속적으로 얘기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크루즈 선사 관련해서 카니발이나 노르웨이전 앞으로도 어, 충분히, 어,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이제 성장주 관련해서 얘기입니다. 앞서서 이미 얘기를 했지만 이렇게 중소형주나 적자 기업들 가지고 계신 분들, 그리고 성장주를 가지고 계신 분들 꼭 valuation을 모니터링을 해서 적정한 valuation에 도달을 했는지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이 성장주 valuation 체크는 제가 별도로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들에 대해서 알려주시면 댓글로 이제 남겨주시면 제가 관련 기업들에 대해서 별도로 영상을 찍어서 지금 현재 valuation에 대해서 한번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중소형주나 적자 기업들 이 에스앤피 오백과 아이피오 인덱스의 수익률 보시면 쉽게 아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 에스앤피 오백은 이제 계속적으로 우상향 흐름이 나오면서 작년에 뭐 이십 퍼센트 넘는 상향, 우상향 흐름이 나왔으나 지금 아이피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렇게 최근 들어서 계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을 피크를 찍고 아이피오 인덱스는 계속적으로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이제 밈 주식 관련해서도 이렇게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모습들, 그 중소형주가 지금 하락하는 모습들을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제 중소형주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러셀 이천 관련해서 꼭 이 박스권 상단, 하단 확인을 해야 되는데, 지금 어느 정도 이제 러셀 이천에 이제 이천백 오십이 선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러셀 이천 지수가 이천백오십이 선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거의 하단에 도달을 했다. 하지만 이 하단을 벗어날 시에는 위험한 시그널로 어, 간주를 해서 러셀 이천의 이 하단 부분을 지지를 하고 다시 올라가 주는지 꼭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러셀 이천 이제 작년 이월부터 이 박스권 장세가 시작되었고 이천백 초반선에서 강력한 지지라인이 있었기 때문에 이 강력한 지지라인을 어, 지켜나가는지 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추가적으로 이제 계속적으로 인플레이션 지금 현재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목재 가격 직전, 직전 고점을 돌파를 했으며 이 미국 목재 가격이 작년 오월 고점을 이미 돌파를 하면서 미국 집값을 상승하는 시키는 효과를 나타내고 있다. 이외에도 뭐 식재료, 원자재 뭐 등등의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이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헤지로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 헤지용 포트폴리오도 들고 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TQQQ, SOXL, FNGU, BULZ 어, 분할 매수 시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QQQ 같은 경우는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역시나 분할 매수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대략적으로 육십팔 불대에 위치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더 밑에서는 육십육 불대가 되지 않을까. 물론 백이십일 선 라인을 깨고 내려온 모습은 그렇게 좋지 못한 모습이나 좀 더 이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좀 더 가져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에스엘엑스엘도 마찬가지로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이나 추가적으로 이제 백이십일 선까지도 지켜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분할 매수 시점을 지금 현재 시점에서 두 번을 잡는다라면 SOXL 볼린저 밴드 하단 부근 그리고 백이십일 선 부근에서 한 번 더 이제 밑에 하단 부근에서 분할 매수를 잡을 수 있다, 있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FNGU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엔지유도 지금 현재 볼린저 밴드가 굉장히 좁아져 있는 상태이고 FNGU 같은 경우도 이제 분할 매수를 하게 된다면 볼린저 밴드 하단 부분 뭐 삼십이 불대나 삼십일 불대에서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하지만 저는 FNGU 지금 알리바바 바이두가 좀 불안한 상태다라고 생각이 되고, 물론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올 때는 알리바바 바이두 급 반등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에프엔지유가 오히려 비엘제트보다 더 좋은 수익률을 가져다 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에프엔지유보다는 비엘제트가 낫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 BULZ 같은 경우도 현재 지금 보시면 이십이 불대 분할 매수가 가능하고 추가적으로 이십, 이십이 불 초반대에서 분할 매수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제이피모건과 지금 현재 은행 관련주들이 이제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제이피모건 지금 나쁘지 않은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이피에스 수치가 삼 점 삼삼으로 나쁘지 않은 수치를 보여주었으며 revenue는 좀 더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었다. 대략적으로 현재 보시면 이제 제이피모건 관련해서 이피에스는 예상치를 상회했고 매출은 이제 살짝 부진했고요. 웰스파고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피에스와 매출 모두 예상치를 상회했으며 특히 이제 매출 부분에서 이제 십삼 퍼센트나 상회를 하면서 웰스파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블랙록은 이피에스가 상회를 하며 매출은 거의 컨센서스에 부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금융주들은 워낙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현재 이제 실적 발표 이후에 좀 이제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도 하락하는 흐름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이제 풀이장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못하지만 오늘 이제 금요일, 금요일 장이 끝난 이후 다시 다음 주부터는 이제 실적 장세가 돌입이 된다. 아, 상승 장세가 나올 가능성이 아주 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웰스파고 같은 경우는 프리장에서 이제, 어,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제이피모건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하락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매출치가 실제 예측치보다 이제, 어, 부합하지 못하고 하락하면서 지금 삼 퍼센트대 하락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이렇게 세 가지 지금 현재 전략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일곱 가지 전략 관련해서 한번 봐주시고요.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하나씩 체크를 하면서 지금 관심 있게 이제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